아니 아니 우리가 지금, 자, 여러분들 이 선수들을 주전으로 쓴다고 생각해. 가리? 어, 이 선수들이 우리 팀의 주전이라고 생각하고 이 선수들의 서브들을 영입할 생각을 좀 해주십시오. 어, 이 선수 중앙수비수 한 명, 일단 확정된, 확정된 이, 그 피로 선수, 중앙수비 서브 한 명, 유망주가 좋습니다. 공격수 이과인 대체자 한 명, 경험 많은 선수면 좋습니다. 이렇게 일단 이 두 가지 조건만 충족을 시키도록 할게요. 우리 팀이 지금 콜롬비아 루이스 수아레즈가 있는데 루이스 수아레즈, 우루과이 수아레즈를 또 데려오자. 아니 근데 수아레즈가, 오야, 디에고 코스타? 디에고 코스타? 여러분들, 아니 우리 팀 서브로 뛸 선수잖아. 나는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아, 주전이 아니야. 야, 디에고 코스타가 느리다고? 너네 잘 봐. 니네 디에고 코스타 느리다 그랬어. 잘 봐. 야, 이관 이런, 이런 사람인데 데리고 쓴 사람이야. 아, 이거 스카우터들 이거 또 삐걱거리는데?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킵할게. 어, 일단 팔카오? 팔카오 한번 봐볼까? 어, 미겔 알미론 갔네요. 잘 가. 고, 그 행복. 팔카오는 엄청 안 좋을 것 같아. 어?
살아있네.
야! 아니 근데 원래 노장 선수는 이런 거 보고 쓰는 거야. 정신적인 능력치랑 한방 그거 보고 쓰는 거거든. 이과인도 마찬가지고. 자, 우르잔 차크르 영입할게요. 솔직히 차키르 나쁘지 않지. 이적료도 굉장히 저렴해. 의견도 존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백삼십오억만 주면 돼. 야, 출장할 때마다 십이억이면 이백오십억 채워주면, 이백오십억 주면 되지 않을까? 아, 안 되네. 이백칠십억? 이백칠십억에 제이적시 이십. 오케이, 이백칠십억이면 나쁘지 않네요. 음, 골키퍼는 차키르 영입하면 되고요. 주급 일억이면 나쁘지 않고. 오케이. 프리시즌 선수들 복귀했네요. 자, 저는 다시 한번 우승 경쟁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거든? 어, 나쁘지 않은데. 오, 야! 야! <laughs> 선수들 폼 올라갔어. 어, 기... 야, 치차리토! 아, 그, 이런, 이런 스토리 있는 친구들이 나와줘야지. 스카우터 누구야? 몬토야. 아유, 진짜 느낌 너무 애지고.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자, 하비에르 에르난데스로 되어 있네요. 치차리토가. 자, 서른네 살이야, 벌써 치차리토. 와, 근데, 야, 진짜 골 넣는 거 말고 아무것도 못하게 되는 거 실화냐? <laughs> 이 스토리 있는 가슴 뜨거운 선수를 이렇게 만들어놨네. 아, 좀 아깝다, 치차리토 능력치가. 좀 아깝습니다. 그쵸? 아까워. 아, 다른 건 진짜 다 좋았는데 활동량도 좋고 팔다리를 다 잘라놨어. 머리만 남겨놓고 헤딩만 하라는 거야, 뭐야. 아, 산체스? <laughs> 자, 잠깐, 잠깐. 자, 여러분들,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 야, 산체스는 좀 아쉽다. 음. 약간 좀 감동이 없네, 능력치가. 어.
<laughs> 자! 이 새끼 활동량 봐라, 미친놈인가 진짜. <laughs> 어. 자, 이 사실 이거 판매 불가라고 떠있는 건 다 거짓말이고요. 돈 많이 주면 오긴 옵니다. 오긴 오는데, 야, 발로텔리? 이과인 대체자는 팔카오, 디에고 코스타 이렇게 갈게요. 이렇게. 자, 코스타 한 표 나왔고, 애초에 이과인을 안 샀다니까 여러분들. 자, 팔카오 다섯 표 나왔고요. 컨셉이 노인정인 게 아니고 <laughs> 공격수만, 이과인의 빈자리를 채울 공격수만, 어, 공격수만 보고 있습니다. 자, 이과인 대체자 팔카오 제의하겠습니다. 자, 칠 점 이억 달러 그러네요. 양심 없는 새끼가. <laughs> 자, 육억 줄게, 데려오라. 아, 팔억, 오케이, 팔억 줄게. 에이씨, 팔억은 준다. 자, 팔카오 데려오겠습니다. 자, 주급도 굉장히 저렴해요. 더 깎아볼게요. <laughs> 자, 더 깎겠습니다. 자, 삼천이백. 오히려 루이스 수아레즈를 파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 그것도 괜찮다. 그것도 괜찮다. 어. 근데 이렇게 싸게 판다는 건 포텐이 얼마 안 된다는 거거든. 지금 사실, 어, 첼시로 돌아갔네. 첼시로 돌아갔는데 백삼십억. 웨일스 homegrown 채워줄, 주는 선수인가? 좀 더 임팩트 있는 선수 부탁드릴게요. 탕긴 양주. 자, 이십 살이고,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아, 좋아. 야, 근데 바이에른 이에 있는데 이적료도 별로 안 비싼 것 같거든? 어, 이적료도 별로 안 비싼 것 같아. 아, 이백억? 어, 이, 이 정도면 데려올 만하다. 오케이. 탕긴 양주. 오케이. 저기, 스카우터분들, 우리 투톱 팔카오랑 이과인 서브 이렇게 두면 되겠습니까? 이과인 팔카오 둘이 놔두면 <laughs> 그 밑에 있는 선수들이 진짜 골문 앞까지 갖다 드려야 되거든? 볼? 모셔다 줘야 되거든? <laughs> 야, 공격수는 그냥 이렇게 둘만 둘게. 어, 공격수 이렇게 둘만 두자. 곧 죽어도 저 둘만 쓰자. 서브는. 오케이? 자. <laughs> 자, 모두들 무릎을 꿇으시오. 자, 우리 할아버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시오, 할아버지. 자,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빅 샤이닝? 빅 샤이닝 딱 하나만. 포지션 구애 없이 계속 추천받을게. 딱 하나만. 내가 딱 꽂히면 빅 샤이닝 하나 갈게. 어, 포지션 상관없이. 지금 우리 팀 포... 아, 네이마르 어떻게 영입해? 네이마르는 우리 지금 천, 천칠백억밖에 없어. 그렇게 많지 않아. 영입 가능한 선수를 말해주라. 어. 그러니까 한 천오백억 쓰더라도 영입 가능한 선수를 말해주세요. 영입 가능한 선수. 음바페는 삼천억 줘도 제가 안 와. 야, 음바페 왔어! 잠깐만! 아, 뭐야? 아, 밀란코비치?
야, 밀란코비치를, 야, 이 정도면 사실 데려올 수 있기는 하거든? 어, 데려올 수 있기는 한데 일단 영입 명단 넣어놓을게. 근데 이 정도, 딱 이 정도 느낌. 한 천억 정도 쓰는데 굉장히 유명하지만 중위권 팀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데려올 수 있는 선수들. 자, 조건이 굉장히 많이 붙죠. 어쩔 수 없. 주드 벨링엄. 우와! 야, 주드 벨링엄 능력치 왜 이렇게 좋냐? 아니, 근데 이 돈이면 이적 못할 것 같은데? 우리 돈 없어. <laughs> 여러분들이 빅사인, 빅 signing 영입 하나를 원하니까, 어, 이쪽보다는 보테 바쿠 자리에 밀란코비치를 데려오자. 이 정도까지는 내가 협상이 가능할 것 같아. 그 정도, 밀란, 어, 밀란코비치 어때? 그게 나은 것 같지, big signing. 딱 영입 가능한, 어, 딱 영입 가능한 수준이거든. 이적 금액이랑. 안 오네요, 안 오네요. <laughs> 야, 그럼 이렇게 된 거 빡투빡 본자들 다 읊어보자. 스카우터들 출동. 출동하자. 뉴캐슬 사단 스카우터들 출동합시다. 자, 자카리아 나왔고요. 바렐라. 야, 사비치도 안 오는데 바렐라가 와? 딱 이 정도 셋 중에 하나 고르면 될 것 같아. 자, 프랑크 캐시에는 온대. 우리 팀 올 의지가 있는 친구야. 자, 캐시에는 올 의지가 있고 페데리코 발베르데도 올 의지가 있네요. 야, 이, 얘가 올 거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아니, 근데 그 캐시에 있잖아. 캐시에 많이 써본 분들 계시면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얘 퇴장 자주 당하지. 능력치는 얘가 훨씬 좋거든. 얘 퇴장 잘 당하지. 그래도 여러분들이 추천했으니까 캐시는 포기하고 어, 발베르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베르데. 야, 주급 이 점 사억 원. 좀만 깎을까? <laughs> 오케이, 이 점 이오억 원. 오케이. 챔스 우승 싹 가능하다고? 근데 우리 투톱 서브가 이과인 팔카오잖아. <laughs> 혹은 맞춰야 되는 게 아니라 맞힐 수밖에 없어. 돈이 없거든. <laughs> 자, 텅 빈 통장 영입 예산 영 원. 진짜 영 원까지 끌어모아서 발베르데 영입했다. 자, 이제 커뮤니티 실드거든요. 커뮤니티 실드고 우리 팀의 전력을 한번 가늠해 볼 수 있는 약간 테스트 경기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맨시, 아니, 리버풀 커뮤니티 실드. 아, 리버풀과 커뮤니티 실드. 야, 리버풀은 뭐 별다른 영입 없는 것 같은데? 뱅자맹 파바르, 헤수스 코로나 이렇게 영입을 했네. 좀 약해진 것 같아, 리버풀.
아닌가? 아닌가? 자, 자, 와! 자, 전반전은 이렇게 맞췄는데 리버풀 잘하네요. 디마르코도 조금 아쉽다, 활약이. 아, 디마르코가 이렇게 못담아! 아, 오, 옵사이드! <laughs> 자, 자, 한 턴 버텼습니다. 한 턴. 킹민재, 라과. 아, 라과를 좀 바꿔줘야 되려나? 자, 맥드맹 잡았어요. 윌슨, 가운데! 그렇지, 발베르데! 그렇지! 발베르데! 아, 천육백억 값을 첫 경기만에 보여줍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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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중거리 먹힌다. 자, 아빠 계속해줘야 돼요. 중거리 들어간다. 와, 아! 아, 이걸 못 막네. <laughs> 자, 팔카오! 투입! 자, 팔카오! 자, 스토리! 너의 스토리를 보여주라. 아니, 오! <laughs> 와, 디오고 좋다. 바이글 빼, 자, 윌슨 빼고 이과인까지 투입하자. 자, 이과인! 자, 이과인 투입했어요. 아, 먹히면 안 돼. 먹히면 안 돼. 야, 이거, 오, 씨. 야, 리버풀 강하다. 자, 이거 승부차기 가네? 야, 근데 선수들 너무 마인드가 안 좋다. 자, 살라. 어, 살라는 별 기대 안 했고, 늘 애들은 넣자. 팔카오는 뭐, 눈 감고 쳐도 넣지 않을까? 그렇지. 어, 안정, 안정적이다, 팔카오. 이번 장은 잘 못 막아? 밖으로 잘 나가지도 않나? 오케이! 오케이! 침착한 성격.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바이글. 마무리 지어줄 거라 확신합니다. 가자. No. 이! <laughs> 아! 맞아! 아. 자, 이러면 패색이 좀 짙어지나? 아니, 뭔가 동등한 상황인데 좀 힘들어 보인다? <laughs> 발베르데. 어, 야, 무슨 피케를 이렇게 많이 차. 어, 차크라야, 한 번 더 보여주자. 자, 그렇지. 아, 잘 따라갔는데 막기가 힘드네. 지금, 지금 좀 막기 힘들어한다, 애들이. 자, <laughs> 김민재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자, 김민재예요. 돈밖에 안 하는 거 불안한! 자, 오케이. 리그 첫 경기입니다. 아스날 원정인데 좀 빡셀 것 같기는 해. 빡셀 것 같기는 하고, 더 문제가 뭐냐면 공격수 서브가 팔카오 이과인이라는 거. 근데 불안하니까, 어, 불안하니까 수아레즈 살짝 넣어주자. 어, 자, 여기 살짝 넣어줄게요. 자, 어, 브렌트포드도 잘하고 있어. 팔카오냐 이과인이냐. 팔카오의 감동 스토리 뉴캐슬에서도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라파를 빼고 자말루 만키오 투입하자. 자, 이렇게 갑시다. 자, 이렇게 갑시다. 자, 한 골이다, 한 골, 얘들아, 한 골. 자, 세트피스 조심하고. 맥디맨 가자. 자, 앞에 팔카오 있거든요. 팔카오. 자, 팔카오 믿는다. 골 냄새 맡았어요, 팔카오. 지금 냄새 맡았습니다. 크킁 됐어요. 자, 킁킁 됐고, 김민재 올라왔고, 팔카오! 으아, 또 골대! <laughs> 진짜. 아, 이거 무승부 좀 아쉽다. 야, 유효 슈팅률도 좀 아쉽고. 아, 좀 아쉽네. 자, 그래도 만약에 그 두브라브카 골키퍼랑 루이스 수아레스 팔린다. 그럼 디에고 코스타도 데려올 수 있어. 어. 디에고 코스타 데려오면 든든할 것 같은데? 국밥처럼? 그렇지 않아? 자, 디에고 코스타 영입할게요. 이게 지금 이적 기간이 얼마나 남았어? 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면 그냥 데려와도 되겠다. 야, 이 정도면 충분히 데려올 만하죠. 사 점 오억이면 오억 주고 데려옵시다. 어, 디에고 코스타 맞아. 맞아, 맞아. 자, 데려옵시다. 약간 이과인은 첫 시즌에 많이 썼으니까 팔카오랑 디에고 코스타 서브로 자주 활용하면서 어, 챔스까지 좀 노려보자고. 선발 명단이 두 개가 생겼다. 뭐 알아서 되겠지. 자, 가봅시다. 난 팔카오의 골을 보고 싶어. 자, 증명하자. 과인아, 까오야, 너네 이런 선수 아니잖아. 이런 취급받던 선수 아니었잖아. 너네 황금기 지리뉴와 함께 다시 한번 살려보자.